최근 국민의힘이 서울 편입과 경기 분도를 동시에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김동연 경기도지사와의 신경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 지사는 북부특별자치도 설치에 대한 강한 의지를 재차 드러냈는데요. 지방시대를 열겠다는 대통령 발언을 꼬집어 서울 확장과 특별자치도 설치에 대해 분명히 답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북부청사에서 열린 도정 열린회의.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북부특별자치도를 화두로 꺼냈습니다. 북부특자도 이슈가 정치적으로 변질됐다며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밝힌 서울 편입과 경기분도 통합 추진은 양립할 수 없다는 입장을 재차 밝혔습니다.
이 사안이 정치적으로 흙탕물 속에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다시 한번 개탄의 마음을 금할 수가 없고 다시 한번 우리 경기도의 강력한 의지와 방향을 표명하고자 합니다.
김 지사는 최근 윤석열 대통령이 수도권 집중 문제를 제기하며 지방시대 관련 정책을 발표한 부분에 대해서도 꼬집었습니다. 여당의 서울 편입과 대통령의 지방시대 발언이 정책적으로 모순이라는 겁니다.
대통령에게 묻고 싶습니다. 정말 국토 균형 발전에 진정성이 있다면 어제 부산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 같은 생각이 확고하다면 서울 확장에 대해서 분명한 답을 주기 바랍니다.
수차례 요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는 주민투표가 먼저 시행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서울 편입 시도를 지금이라도 중단하고 우리가 북부특별자치도 설치를 위해서 요청했던 주민투표에 적극적으로 호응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김 지사는 또 경기도 분도라는 표현이 경기도를 둘로 쪼개는 것으로 보여진다며 경기 북부특별자치도로 용어를 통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울 편입과 경기 북부특자도 설치가 다가오는 국회의원 선거에서 경기 지역의 최대 쟁점이 된 가운데 경기도와 정부 여당과의 신경전도 고조되고 있습니다. Btv뉴스 박희붕입니다.